안녕하세요. 한국 레드햇 조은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레드햇 solution architect인 최석주 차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storage는 저장된 데이터를 가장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Gluster storage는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하신 부분은 storage의 가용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torage의 가용성이라면은 그 storage가 데이터를 얼마나 잘 보호하고 downtime 없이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서비스할 수 있는가의 관점인데요. Gluster의 경우는 이를 생각해 보기 위해서 먼저 Gluster가 어떻게 데이터를 저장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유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Gluster는 두 가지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첫 번째 방식이 복제 방식이고 두 번째 방식이 erasure coding 방식입니다. 복제 방식의 경우 데이터를 여러 번 저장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의 데이터를 한 벌만 복제하는 것이 아니고 두 벌 또는 세 벌을 연속적으로 저장함으로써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erasure coding 방식의 경우 소프트웨어적으로 구현한 RAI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하나의 데이터를 저장할 때 복제 방식은 두 벌 또는 세 벌을 저장하지만 erasure coding 방식을 이용하면 하나의 데이터를 여러 개의 작은 단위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런 쪼개진 작은 데이터를 기준으로 계산해낸 parity bit를 함께 저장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하드웨어 방식의 RAID 5 또는 RAID 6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Gluster는 복제 또는 erasure coding 방식을 선택적으로 사용함으로써 데이터를 보호하고 그 가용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말씀드린 Gluster의 저장 방식을 염두에 두시고 각각의 장애 상황에 대해서 Gluster가 어떻게 데이터를 보호하는지에 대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작게는 특정 디스크의 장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복제 방식을 생각해 본다면 동일한 데이터를 두 벌 또는 세 벌 중복해서 저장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데이터들이 서로 다른 디스크들에 나누어져서 저장됩니다. 즉, 세 벌이 서로 다른 디스크에 있다는 뜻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벌 복제 방식을 선택하실 경우는 복제된 두 벌 중에서 하나의 디스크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여전히 다른 하나의 디스크에는 데이터가 보호되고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세 벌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세 카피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디스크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여전히 마지막 디스크에는 데이터가 남아있고 보호되고 서비스될 수 있습니다. Erasure coding 방식은 하나의 데이터를 여러 개에 쪼개고 또 그로부터 parity bit를 계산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그런 데이터 조각들이 하나의 디스크에 모두 저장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서로 물리적으로 다른 디스크에 나누어져서 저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디스크들 중에 한 개 또는 두 개 구성 방식에 따라 그 이상의 디스크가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데이터는 여전히 보호되고 서비스 가능합니다.
네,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해주신 부분 이외에 storage를 구성하는 노드 자체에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데이터를 어떻게 보호하나요?
예, 말씀하신 노드 장애의 경우도 디스크 장애와 동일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복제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했을 경우에 복제된 데이터들은 서로 다른 노드에 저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노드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여전히 다른 노드에 저장된 데이터 복제본은 살아있기 때문에 데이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Erasure coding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쪼개진 데이터 조각들이 서로 다른 노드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 노드에 장애가 발생하도록 살아있는 노드로부터 데이터를 복구해서 여전히 서비스할 수 있습니다.
네, 디스크의 장애와 노드의 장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외에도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특정 디스크나 노드 장애 외에도 데이터 센터 자체의 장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Gluster는 원격지 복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본 데이터가 있는 데이터 센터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원격지에 복제된 Gluster를 통해서 서비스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드웨어 측면의 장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인 만큼 소프트웨어적인 또는 사람에 의한 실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앞에서는 주로 어떤 하드웨어적인 장애 측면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보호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관리자나 또는 사용자의 실수에 의해서 데이터가 삭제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데이터를 여러, 여러 벌 복제해 두거나 또는 원격지에 복제해 두더라도 모든 데이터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크게 첫 번째로는 어떤 외부의 백업 솔루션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글러스터 자체에 내장된 스냅샷 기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스냅샷 기능을 이용할 경우에는 특정 시점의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실수로 데이터를 지우더라도 원하는 시점으로 데이터를 돌리고 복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외에는 또한 최근에 최신 Gluster에 포함된 bitrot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bitrot이라는 기능은 디스크의 bad sector와 같이 어떻게 소프트웨어적으로 감지해내기는 어려운 데이터 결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백그라운드 상에서 데이터의 무결성을 점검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를 복구해내는 기능입니다.
네, Red Hat Gluster Storage의 가용성 유지를 위한 기능이 여느 스토리지 솔루션 못지않은 것 같습니다. 차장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